아우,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저 목말라서 죽는 줄 알았어요. <laughs>
<laughs> 아이, 뭐하는 양반이길래 물도 안 먹어 못 마시고 거기 쓰러져 있어?
그냥 뭐 여기저기 다니다 보니까 뭐 그렇게 됐어요. <laughs> 어머! 여기 선생님이 운영하시는 곳이에요?
뭐 그냥 오가는 손님들한테 방도 주고 술도 주고 막 그러면서 살고 있지.
여기 제일 싼 방이 얼마예요?
아, 그냥 지내.
<laughs>
어차피 아무도 안 와.
아, 그래도 좀 드려야 될 텐데. 아, 뭐 청소라도 좀 할까?
아이, 아유, 됐어. 됐어, 됐어.
아, 그럼 매일 방 청소하는 거 어때요?
아유, 됐고. 그냥 내가 돌아오기 전까지 내 술들이나 좀 지켜줘.
어디 가시는데요?
곧 배를 띄워야 돼. 나는 어부거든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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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저도 갈래요.
뭐야? 어딜 가?
바다요.
어?
<laughs> 저도 갈래요.
이게 무슨 소리야?
어머? 들었잖아요. 부탁이에요, 제발 나를 데려가요.
아니, 난 처음 본 사람한테 이렇게 나는 막, 아니, 제발 왜 이러세요? 아니,
약속할게요. 바다에 함께 나가 별을 보여주면 매일 방들을 청소하고 노도 절게요. 약속할게요. 아유, 혼자보다는 둘이 더 도움이 될걸요. 생각해보세요. 노를 혼자서 젓는 것보단 둘이 번갈아 가면서 저으면 훨씬 좋잖아요. <laughs> 어쩌면 제가 여기 도착해서 당신에게 물을 얻어 마신 건 함께 배를 타기 위한 운명일지도 몰라요. 데스티니!
진짜 미친놈인가?
혼자 저을게요. 그럼 되죠? 아유, 혼자 저을게요.
이봐!
아유, 진짜.
저리 가다면 만만치 않아. 농담이 아냐.
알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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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요. 하지만 당신이 어부라는 얘기를 듣는 순간 막 심장이 두근두근거렸다니까요. 평소에는 보이지도 않던 별들이 막 보고 싶어서 미치겠어요. <laughs> 약속할게요. 바다에 함께 나가 별을 보여주면 매일 방들을 청소하고 노도 절게요. 약속할게요.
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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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봐. 어떤 어부도 남한테 자기 배를 맡기지 않아. 말 조심해. 아, 그리고 내가 지금 널 잡으러 가는 줄이나 알아? 코에 이따만한 칼을 들고 날아드는 청새치라고. 너 청새치가 얼마나 위험한 줄 알아? 어? 녀석이. 응?
까만 눈동자와 파란 비늘 하늘 위로 튀어 오를 때면 하얗게 반짝이는 청새치, 그를 만나기 위해 여기까지 온 걸까? 나도 아직 모르지만 심장이 이렇게 뛰어요.
와, 정말 보기보다 끈질긴 친구로구만. 따라와!
<laughs>
늦장 부리면 두고 간다!
아니요, 두고 가지 마세요.
눈이 빛난다.
약속할게요. 이 배를 위해 나의 시간 쓸게요.
바다를 뭉쳐. 내 심장은 왜 뛰는 건지 모르겠지만 함께 청새치 찾기 위해 수평선을 향해 바다로 간다.
나도 어부가 되기 위해 노를 저을게요.